네, 안녕하세요. 1인 가구 사회적 고립감 해소를 위한 지역 기반 관계형 커뮤니티 서비스 우트로 이번 프로젝트를 참여한 박준혜입니다. 우트가 주목한 문제는 2030 1인 가구들의 사회적 고립감 증대였습니다. 1인 가구들이 어떻게 보면은 대면 교류 시간이 가장 적은 계층이라고 합니다. 일이 바쁘고 또 서울로 오면서 주변에 있는 알고 지낸 친구들과 멀어짐에 따라서 고립감을 느끼는 경우도 많아졌는데요. 우트는 지역 기반 관계형 서비스를 통해서 1인 가구들이 지역 내에서 쉽게 또래 친구들, 이웃들을 만날 수 있도록 연결해주고 이를 통해 고립감을 해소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2019년 9월부터 올해 10월까지 총 22900만 원의 프로젝트 비용을 통해서 이번 목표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우트의 첫 번째 목표는 이제 우트의 서비스 구조를 pivoting하는 것이었는데요. 지역의 폐쇄적이고 커뮤니티에서 제공되는 기능을 활용해야 됐던 기존 버전에서 유저들이 자유롭게 커뮤니티를 구성하고 지역과 관심사에 맞게끔 콘텐츠를 추천받는 그런 개방적인 구조로 많이 개선이 되게 되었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우트가 자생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수익화를 진행하는 작업도 이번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5월에 이제 우트 2.0 버전이 출시되면서 해당 개발 과제가 마무리되었고, 현재 15만 다운로드를 달성하게 되면서 우트를 알리는 과제 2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완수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코로나 이슈로 그 수익화를 하지, 유료화를 전환하지 못했지만은 현재 2,000여 건 가치, 2,000여 건의 가량 이제 무료 그 멤버십 신청이 들어오면서 이런 멤버십에 대한 수요도 확인이 끝난 상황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실 개발 디자인들이 이번에 개발 결과물로 프로젝트를 통해서 완수가 되었고요. 19년 9월달 같은 경우에는 우트가 마포구에서만 서비스되는 서비스였고, 또 600명대 정도의 gathering 참여자가 누적적으로 있었다면은 이번 10월에 모임, 2020년 10월 같은 경우는 2,400명에 달하는 모임 참여자와 4,000회 이상의 모임 개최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10,000명에 가까운 서울 시민들을 연결했다라는 이제 프로젝트 결과물을 이끌어냈습니다. 또 남자 여자 비율이 1대1로 맞춰지면서 골고루 성비에 맞게끔 서비스에 대한 수혜가 돌아갔고요. 제 총 월간 방문자 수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영향권 밖에 있던 시기에는 3만 명까지 도달을 하였습니다. 고용적 가치인 채용 숫자는 우리 기간 중에서 총 9명 채용을 완수했습니다. 그리고 좀 소개드리면 이렇게 퇴근하고 집에 와서도 같이 달릴 수 있는 이웃들을 만날 수가 있고, 또 추석 때 내려가지 않는 1인구 가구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추석 때 혼자 집에 있지 않고 같이 모여서 운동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또 친해진 분들을 집에서 초대할 정도로 유대감을 깊게 만들어 가기도 했고, 또 이제 지역과 상인들과 연결해서 지역에 있는 모임들을 알려주는 그런 강의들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심해졌을 때는 온라인 기반의 특성을 활용해서 이렇게 온라인에서 같이 모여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콘텐츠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차별점이라 하면은 많은 유저들이 남겨줬던 좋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대부분의 소셜 네트워킹 앱이 dating 앱 아니면은 끈끈하게 동아리 활동을 해야 되는 동호회 앱에 치우쳐졌다면은 우트는 내가 스스로 원할 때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dating 서비스가 아니라 정말 friendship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모임이 진행됐다는 점에서 가장 큰 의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프로젝트 진행하는 동안 응원도 해주셨고 저희 프로젝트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저희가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끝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현재 지금 저희가 후속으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은 저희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 이제 민간 시장에서도 인정받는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스마일게이트라고 한 게임 회사에서 무료로 주는 사무실도 지원을 받았었고, 신용보증기금과 캠프의 이제 accelerating 팀으로 선정도 되었습니다. 지속할 수 있는 재무적 가치도 만들면서 또 들을 계속 계속 이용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현재 12월 내 민간 투자 유치를 목표로 IR을 진행하고 있고요. 좀 더 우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게끔 친구들과도 같이 참여할 모임을 할 수 있는 개방적인 구조로 바뀌고 있고, 또 이제 외부로도 우트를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이제 다른 우트의 취지에 공감하는 많은 소셜 커뮤니티들과 협업을 진행을 지금 도모하고 있고요. 우트가 조금 더 많이 궁금하시고 우트에 대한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 좀 직접 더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QR을 찍으시면은 제가 우트의 모임인 gathering을 하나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QR을 찍으신 분들은 따로 저랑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 궁금한 게 있으면은 이 QR을 찍으시고 채팅방이나 이제 코로나가 완화되면 대면을 해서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후속으로 인터뷰 이어지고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PT 알아보는 가장 쉬운 방법 운동닥터를 운영 중인 위트레인의 창업 멤버 황재성입니다. 현재는 팀 내에서 서비스 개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우트를 하시기 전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원래는 지금 창업을 하기 전에 한 4년 정도를 대기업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그런데 좋은 기회가 있어서 때마침 창업을 하게 됐고 자연스럽게 집도 이사를 했죠. 또 창업을 하다 보니까 절대적으로 그 업무하는 시간, 일하는 시간이 너무 많이 늘어나가지고 뭔가 교류를 하기 위해서 뭔가를 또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이었어요.
교류 기회가 적다는 것은 어떤 어려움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좀 아웃사이더여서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좀 사람 많이 채워줄 수 있는 좀 그런 정서적 만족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충족이 안 되는 느낌이라서, 근데 또 일은 바쁘다 보니까 인간관계를 꾸준히 이어나가는 게 되게 힘들었고, 그래서 업무 외적인 사람들과의 교류가 적어지니까 아무래도 그 사람들로부터 어떤 그 에너지 같은 것들이 적어져서 그런 것들이 좀 힘들었고요. 지난해 설문조사 본 게 있는데 20대 10명 중에 6명이 고독감을 느낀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게 딱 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성 서비스나 모임으로 교류 기회를 찾지 못했던 건 어떤 이유 때문이었나요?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사귀고 친구를 만드는 게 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주 관심사는 지금으로는 스타트업인데 스타트업 관심사에 맞는 모임이 지금 제가 사는 동네에는 거의 전무했었거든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대부분 강남이고 그마저도 이제 유료 강의랑 세미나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 안에 네트워킹은 좀 형식적으로 끼어있는 느낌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런 쪽의 네트워킹은 좀 저희 사업을 위한 네트워킹이지 저를 위한 네트워킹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우트를 하면서 얻은 변화나 장점 같은 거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트는 퇴근하고 나서 집 근처에서 쉽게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요즘 트렌드가 좀 함께 또 따로잖아요. 내가 혼자 있고 싶을 때 그 혼자 있는 시간은 보장되면서 좀 느슨하긴 한데 또 함께 하고 싶을 때는 그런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욕구를 가장 잘 채워주는 서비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퇴근 후에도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것이 주는 좀 사회적인 안정감 같은 게 굉장히 크다는 것을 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더 많은 분들이 우트를 통해서 좀 고독함을 벗어버리고 사람들과 활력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